눈 감고 기대해. 아, 알았어. 야, 빨리 서둘러. 눈 떠도 돼. 사랑해. 아, 뭐야? 아, 짜증나. 먼저 너 자신을 사랑하셔. 어, 피트. 생일 축하해. 왜 그래? 아, 다 싫어. 진짜. 아, <laughs> 나도 인기 많아지고 싶어. 나도 인기 많아지고 싶다고. 음, 이상한 꿈이네. 뭐야? 어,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누구야? 내 머리. 어, 어떻게 된 거지? 클로이? 클로이? 어딨어? 안녕, 우리 애기? 어, 너야? 우리 애기 보고 싶었어. 어, 저리 비켜. 너 열받으니까. 음, 나랑 밀당하자 이거구나. 아, 여기 있었네. 와, 너도 변했구나. 무슨 소리야? 쟤 자꾸 날 쫓아다니고 있어. 그래, 네 남친이 잘해주는 거 알아. 내 남친? 우리 애기 여기 있었네? 내가 미쳤나 봐. 학교에서 좋은 시간 보내자고. 어, 그래. 우와. 우와. 우와.
오,
짱이다. 장난 아닌데? 제일 잘 나가는 애가 여기 나타나다니. 아리, 아리.
오.
넌 정말 예뻐. 어? 너 진짜 예뻐. 내가 제일 잘 나가? 여러분, <clears throat> 조용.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는 시험 보는 날입니다. 아, 싫어. 아, 망했다. 너는 특별한 시험을 볼 거야. 네? 답이 적혀 있다고? 아싸! 난 이 세상이 너무 좋아.
음, 엄마한테 전화를? 우와. 나 지금 몰디브야. 집이 비었으니까 재밌게 놀아. 우후, 예. 음. 이거다. 피자 배달이요. 하... 거스름돈은 가지세요. 네? <laughs> 우후. Oh yeah. 마셔봐. 우, 맛없어. 아, 내가 얘랑 데이트 중이라는 걸 깜빡했네. 피트. 어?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. <laughs> 뭐지? 인생 완벽하지 않아? 그런 것 같기도. 어? <laughs> 받아. <laughs> 저거 우리 엄마 꽃병인데? 이리 줘. 싫어. 그만. 달라고 얼른. 그만! 이, 여기. 파틴 이제 끝이야. 휴. 어? 파티다. Oh yeah. 아, 이게 뭐야? 아리, 아리야, 네가 너무 좋아.
아리야.
치즈, 향기도 좋고.
아, 사진 한 번만 찍자.
진짜. 저리 가. 가만 좀 둬. 좀 내버려 두라고. 고마워 얘들아. 너희들이 내가 아리 드레스 찢었어. <laughs> 야, 가져와.
이리 줘, 나도.
이리 줘. 나도 이리 줘. 가져와. 헐, 뭐야. A네. 너무 좋다. 쟤만 이뻐해. 컨닝하게 하고. 쟤 컨닝했어. 히. 인기 있으니까 그냥 데이트하는 거야. 걔 완전 멍청하잖아.
오, 내 사랑스러운 애기. 난 네 애기 아니거든. 아! <laughs> 여기서 나가자. 이제 끝이야. 아, 나 이제 돌아갈래. 왜 안 돼? 아, 진짜. 아, 다신 돌아갈 수 없어. 어디로 돌아가? 집에? 넌 천재야. 돌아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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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갈래. 눈 감고 기대해. 잠깐만. 클로이, 재밌는 거 볼래? 어, 그래. 나 준비됐어. 서둘러. 눈 떠봐. 응. 뭐지? 아! <laughs> 어, 뭐야? 야! 나 깜짝 선물 준비했어. 메이크업의 힘이다. 우린 정말 잘 나가. <laughs> 응, 가자. 구독해.